여러분은 혹시 나는 아직 건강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복부 지방 아래에 숨겨진 내장지방은 단순한 미용 문제가 아닙니다. 지난 20년간 만성질환을 연구해온 제가 단언합니다. 만성 피로와 식곤증은 그 자체가 침묵하는 위험의 신호입니다. 대한민국 많은 성인 중 40% 이상이 이미 당뇨 전 단계 또는 당뇨병을 앓고 있으며 이들 중 대다수는 자신이 그 위험에 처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습관처럼 드시는 정제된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나 단 음식은 여러분의 혈당을 급격히 치솟게 만들어 이 위험의 도화선에 불을 붙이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외면하는 것은 여러분의 남은 30년을 스스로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올해 45살 김지훈 박사입니다. 저는 젊지만 이미 20년간 만성 혈당 문제와 식생활 습관, 그리고 암 예방 분야를 연구해왔습니다. 이 긴 시간 동안 수많은 분들의 식단을 들여다보고 건강이 회복되는 과정을 지켜봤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던지는 이 질문에 대해 잠시 생각해 주세요. 혹시 대한민국 성인 3명 중 1명에게서 나타나는 이 만성적인 문제, 그 위험성을 우리는 너무 가볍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수치는 절대 과장이 아닙니다. 바로 혈당 수치와 그로 인해 발생하는 전신 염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 문제를 나이 들면 당연히 생기는 현상처럼 치부합니다. 약물에 의존하면 된다고 쉽게 생각하기도 하죠. 하지만 제 경험에 비추어 볼 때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30년을 지옥으로 만들 수도 천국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매주 30명이 넘는 분들을 직접 만나 뵙고 세미나를 열어 제 연구 결과를 나누고 있습니다. 45세라는 비교적 젊은 나이에 이처럼 왕성하게 활동하는 것을 보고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박사님은 도대체 어떤 비결이 있기에 그 나이에도 지치지 않고 건강하신가요? 제 대답은 늘 같습니다. 기적의 약이나 특별한 처방 같은 것은 없습니다. 다만 매일의 식탁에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아주 사소하고도 강력한 비밀이 있을 뿐입니다. 요즘 인터넷에 사과 식초가 혈당에 좋다는 이야기가 넘쳐나죠. 맞습니다. 해외의 훌륭한 연구들은 식초가 혈당 관리에 분명히 도움이 된다는 것을 과학적 근거로 입증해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의문을 품었습니다. 서양 사람들의 식단에 맞춰 진행된 그 연구가 밥과 국, 면을 주식으로 하는 우리 한국 사람들의 몸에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지난 몇 년간 우리 식생활에 맞춘 식초의 가장 현명한 활용법을 찾는 데 몰두했습니다. 오늘 저는 단순한 좋은 정보를 넘어 제가 직접 경험하고 수천 명의 상담 과정을 통해 검증된 한국형 혈당 및 항암 관리의 비밀을 여러분께 모두 풀어놓으려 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면 여러분은 더 이상 인터넷의 파편적인 정보에 흔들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45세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은 그 현명한 방법, 도대체 무엇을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저는 여러분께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저희 개인적인 경험부터 고백하는 것이 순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20대 후반 연구에 매진하던 시기에 심각한 건강의 위기를 겪었습니다. 당시 저는 밤낮 없이 논문에 매달리고 실험 일정을 소화하느라 끼니를 제때 챙기지 못하는 날들이 많았습니다. 식사는 늘 인스턴트나 배달 음식으로 때웠고 피곤함은 늘 따라다녔습니다. 식후에는 극심한 나른함과 졸음이 몰려왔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밤샘 연구 때문에 그렇겠지 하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중요한 실험 데이터를 분석하던 새벽, 제 몸이 완전히 멈춰버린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손끝과 발끝이 차가워지면서 온몸의 힘이 빠져나갔고 식은땀이 비 오듯 흘러 셔츠가 흠뻑 젖을 정도였습니다. 평소처럼 늦은 밤에 라면과 밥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찾아온 저혈당 비슷한 증세였습니다. 제가 연구하던 그 만성적인 문제의 그림자가 제 삶에도 짙게 드리워졌던 것이죠. 제 평생의 연구 주제가 어느 순간 저 자신의 문제가 되었습니다. 제가 20년간 연구한 내용을 저는 머리로는 다 알고 있었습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고 그 이후에 혈당이 곤두박질 치면서 극심한 피로와 무기력이 찾아온다는 것을요. 그런데 그 이론이 제 몸에서 그대로 재현되자 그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연구자로서의 제 역할을 잃어버린 듯한 절망감에 휩싸였습니다. 나 스스로도 내 몸 하나 제대로 다스리지 못하면서 어떻게 남을 돕겠다고 나섰던가 하는 자괴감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이러한 위기의 순간 저는 연구자로서의 제 지식을 다시 한번 깊숙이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간절히 원했던 것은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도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생활 속의 해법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문제의 핵심이 바로 잘못된 식습관과 직결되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 연구소에 가장 많이 찾아오는 분들이 바로 40대와 50대입니다. 특히 45세에 접어든 여러분은 직장이나 가정에서의 스트레스, 그리고 부족한 운동 시간으로 인해 혈당 대란의 최전선에 서 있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만성적인 피로와 식곤증, 그리고 점점 불어나는 체중은 이미 여러분의 몸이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여러분 중에서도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점심 식사 후 몰려오는 졸음 때문에 오후 시간을 완전히 놓쳐버리는 경험, 혹은 늘 배가 고프고 무언가를 먹지 않으면 불안해지는 경험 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습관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의 가장 근본적인 에너지 대사 시스템에 문제가 생겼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제가 병원 침대에 누워 힘없이 천장을 바라보던 그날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지식도 아무리 좋은 약도 결국 매일의 작은 습관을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제 몸은 이미 수십 년간 쌓여온 잘못된 식사 방식에 완전히 길들여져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부터 제 삶의 방식을 완전히 뒤집기로 결정했습니다. 그것은 극적인 치료가 아니었고 대단한 시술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식탁 위 작은 변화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가장 먼저 제 식습관 일지를 다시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평생 연구해온 대로 탄수화물의 양과 섭취 순서를 철저히 기록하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제가 놓쳤던 것은 식초라는 아주 단순한 발효식품의 잠재력이었습니다. 논문 속에서만 보았던 그 효능을 제 몸에 직접 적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식초를 단순히 조미료가 아닌 인류의 역사를 함께 해온 치료제이자 미용제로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여왕 클레오파트라가 미용과 건강을 위해 식초에 진주를 갈아 넣어 마셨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또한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는 식초를 상처 소독과 호흡기 질환 치료제로 사용했을 정도로 식초는 이미 기원전 5000년부터 그 가치를 인정받아 온 황금의 물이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배경은 식초의 잠재력을 확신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주저했습니다. 저 또한 위산 역류와 위염 때문에 고생했던 터라 신맛이 강한 식초를 먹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딱 한 번만 가장 적은 양부터 시작해보자는 마음으로 물에 아주 소량만 타서 마셨습니다. 처음 3일은 큰 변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속 쓰림도 살짝 있었죠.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식사 후 몰려오던 극심한 나른함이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제 위장에서 음식물이 천천히 그리고 순서대로 소화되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작은 변화는 저에게 큰 용기를 주었습니다. 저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이미 저와 비슷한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 특히 저희 연구소에 찾아오시는 어르신이나 분들에게 이 방법을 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복 경험이 이 채널을 시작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대한 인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러니 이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전체 맥락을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45세라는 젊은 나이에도 여전히 연구를 멈추지 않고 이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분께 20년간의 지혜를 나누는 진정성을 믿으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셔서 앞으로 제가 전해드릴 더 많은 지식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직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제 경험을 나누고 싶을 뿐입니다.
식초, 특히 사과 식초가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것은 이제 민간요법 수준을 넘어선 과학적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발표된 훌륭한 메타 분석 연구들은 식초를 꾸준히 섭취한 제2형 혈당 문제로 고생하시는 분들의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가 유의미하게 개선되었다는 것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저 좋다더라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정확히 알아야 우리는 이것을 현명한 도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식초의 핵심 성분인 아세트산은 우리 몸에 들어가서 세 가지 아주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첫 번째, 음식물이 위에서 머무는 시간을 늘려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밥이나 빵, 면 같은 탄수화물 위주의 음식을 먹으면 이것은 위에서 빠르게 소화되어 포도당으로 변합니다. 이 포도당이 혈액 속으로 물밀듯이 한꺼번에 쏟아져 들어오는 현상이 바로 우리가 그토록 경계해야 할 혈당 스파이크입니다. 이 스파이크가 반복되면 우리 몸은 과부하에 걸리게 됩니다. 그런데 식초를 섭취하면 이 아세트산이 음식물이 위에서 장으로 내려가는 속도를 완만하게 조절해줍니다. 마치 댐의 수문을 조금씩 여는 것처럼 말입니다. 흡수 속도가 조절되니 포도당이 혈액으로 들어오는 과정 자체가 자연스럽게 부드러워지고 그 덕분에 식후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는 것을 막아줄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혈당 문제가 있다는 것은 우리 몸의 세포들이 혈당을 에너지원으로 쓰도록 돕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의 신호에 둔감해졌다는 의미입니다. 이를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부릅니다. 식초는 바로 이 저항성을 낮춰서 세포들이 인슐린의 신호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돕습니다. 세포의 반응이 좋아지니 혈액 속 포도당이 더 효율적으로 세포 속으로 들어가 사용되고 결과적으로 혈당이 안정적으로 관리되는 원리입니다. 세 번째, 전신 염증 및 항암 작용의 간접 효과입니다. 높은 혈당은 우리 몸의 만성적인 염증을 유발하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만성 염증은 암세포가 자라기 좋은 환경을 만듭니다. 식초가 혈당 스파이크를 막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함으로써 전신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 간접적으로 기여합니다. 또한 식초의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특정 유기산과 폴리페놀 성분들이 연구를 통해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데 잠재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는 식초가 항암을 위한 약은 아니지만 암세포가 싫어하는 건강한 체내 환경을 조성하는 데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저는 이 원리를 가장 극적으로 경험했던 윤성호 어르신의 사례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70대 초반이었던 윤성호 어르신은 매일 아침을 흰쌀밥과 찌개로 드셨는데 늘 식후 2시간만 되면 몸이 천근만근 무거워지고 다시 달콤한 간식을 찾게 되는 악순환에 빠져 있었습니다.
혈당 수치 역시 꾸준히 경계 수준을 넘나들고 있었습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가장 현명한 방법은 식초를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 10분에서 30분 전에 마시는 것입니다. 물 200ml에 사과 식초 5ml 약 1티스푼을 타서 드시면 됩니다. 식초가 위장 속으로 먼저 들어가 탄수화물의 포도당 변환 속도에 미리 대비할 시간을 주는 것이죠. 다만 식초의 산성 성분이 치아의 에나멜을 손상시킬 수 있으니 식초 음료를 마신 후에는 바로 칫솔질을 하지 말고 물로 입을 헹궈 주시거나 빨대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미 위산 역류나 위염이 심한 분들은 빈속에 마시는 것을 절대 피해야 하며 식사 중간이나 식사 직후로 시간을 바꾸어 소량만 시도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식후 몰려오는 졸음이 사실은 몸속 침묵하는 위험의 신호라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서양 연구에서는 주로 사과 식초를 물에 타서 마시는 방식이 권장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한국 사람입니다. 우리의 식문화와 체질에 맞게 식초를 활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제 연구를 통해 굳이 서양 사람들처럼 사과 식초만 고집할 필요는 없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식초의 종류가 아니라 그 안에 들어있는 아세트산의 함량입니다. 백포도주 식초, 레드와인 식초 등 다른 식초들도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저는 여러분의 밥상에 이미 식초보다 더 훌륭한 발효 음식들이 오래전부터 존재해왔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우리 식탁의 보물, 김치와 된장, 고추장 같은 것들입니다. 이 발효식품들은 식초와 마찬가지로 우리 몸의 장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식초가 발효되는 과정에서 생기는 유익한 성분들이 우리 장 속에 있는 유익균들에게도 아주 좋은 환경을 제공해줍니다. 장 환경이 건강해지면 우리 몸의 전반적인 염증 반응을 줄이고 면역 체계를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되며, 이러한 효과들은 결국 혈당 관리에도 간접적이지만 강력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저는 이것이 바로 한국형 혈당 관리의 비밀이라고 확신합니다. 여기서 식초의 또 다른 놀라운 효능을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뼈 건강에 대한 내용입니다. 식초는 단순한 산성이 아닙니다. 식초를 칼슘이 풍부한 음식, 예를 들어 멸치, 우유 등과 함께 섭취하면 식초의 초산이 칼슘과 결합하여 초산칼슘이라는 형태로 변환됩니다. 이 초산칼슘은 칼슘을 단독으로 섭취했을 때보다 우리 몸의 흡수율을 최대 50%까지 높여줍니다. 이는 이후부터 급격히 신경 써야 할 골밀도 저하와 뼈 건강에 식초가 강력한 보조제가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제 오랜 지인 중 한 분인 오정숙 어르신의 경우가 이와 같았습니다. 60대 후반의 오정숙 어르신은 건강 프로그램을 보고 사과 식초를 물에 타 마시는 것을 시작하셨는데 2주 만에 속쓰림이 너무 심해져 중단하셨습니다.
평소 위장이 약했던 분이었기에 당연한 결과였죠. 여러분 중 식초물을 마시는 것이 부담된다면 식사 때 김치, 된장, 고추장 같은 전통 발효 반찬을 활용하여 충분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장 건강을 통해 혈당 관리에 간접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식초는 밥이나 빵, 면류처럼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할 때 활용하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제가 직접 만들어 효과를 본 사과 식초 활용 요리법도 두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상큼한 코울슬로 소스입니다. 잘게 썬 양배추에 사과, 식초, 머스터드, 꿀 약간, 그리고 마요네즈를 섞어 소스를 만들어 보세요. 식초가 샐러드의 느끼함은 잡아주고 상큼한 맛을 더해 식전에 드시면 포만감과 함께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양파 절임입니다. 얇게 썬 양파를 사과, 식초, 물, 설탕 소량에 절여두었다가 고기나 면 요리를 드실 때 함께 드세요. 특히 고기를 드실 때 이 양파 절임을 곁들이면 느끼함은 잡아주고 식초의 효과를 볼 수 있어 일석이조입니다. 다만 발효식품은 염분이 높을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 문제로 고생하는 분들은 김치나 장류를 드실 때 염분 함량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염분을 줄여 담근 김치나 싱겁게 만든 된장으로 대체하는 현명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식초를 약처럼 억지로 드시고 계신가요? 아니면 식생활의 도구로 활용하고 계신가요? 식초를 활용하기로 마음먹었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식초를 선택하느냐는 문제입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식초는 크게 합성 식초, 양조 식초, 그리고 천연 발효 식초로 나뉩니다. 이중 건강 효과를 기대하고 우리가 섭취해야 할 것은 당연히 천연 발효 식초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일반 소비자들은 이 차이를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첫 번째, 성분표에서 주정을 찾지 마십시오. 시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저렴한 식초들은 대부분 주정 발효 식초입니다. 이것은 알코올 성분인 주정에 초산균을 넣어 며칠 만에 속성으로 발효시켜 만든 식초입니다. 신맛만 낼 뿐 사과나 곡물이 오랜 기간 발효되면서 생기는 다양한 유기산, 아미노산, 효소 같은 진정한 건강 성분은 거의 들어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건강을 위해 식초를 마시기로 결정했다면 반드시 제품 뒷면의 원재료명 및 함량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주정이라는 단어가 쓰여 있다면 그것은 건강 목적으로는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두 번째, 진짜 천연 발효 식초를 고르는 기준입니다. 진짜 사과 식초라면 원재료명에 사과 100% 발효액 또는 사과 농축액 같은 성분이 가장 먼저 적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발효 과정에 인위적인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천연 발효 식초는 제조 과정이 복잡하고 오래 걸리기 때문에 가격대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고 꼼꼼히 따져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식초의 핵심 성분, 아세트산 함량을 확인하세요. 식초의 혈당 조절 효과는 핵심적으로 아세트산 성분에서 나옵니다. 좋은 식초일수록 이 아세트산 함량이 적절하게 유지됩니다. 일반적으로 천연 발효 식초는 아세트산 함량이 4%에서 7% 사이입니다. 제품 표기에 산도 또는 초산 함량이라고 적혀 있는 것을 확인해 보세요. 혈당 조절을 위해 마시는 식초라면 이 함량이 너무 낮거나 높지 않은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건강 프로그램에서 큰 효과를 보았다고 믿고 고가의 식초를 구입하셨던 정미영의 사례를 상담하면서 올바른 구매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40대 중반이던 정미영은 인터넷에서 유명한 프리미엄 식초를 비싼 값에 구매했지만 2주 동안 마셔도 아무런 효과를 느끼지 못했다고 하소연했습니다. 그러니 식초를 고르실 때는 반드시 주정 성분이 포함되지 않은 천연 발효 식초를 선택하세요. 성분표에 사과 100% 발효액 또는 곡물 발효액 등이 주성분으로 명시된 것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다만 식초 캡슐이나 분말 형태로 나온 제품도 있습니다. 편리하지만 일부 연구에서는 액체 형태로 마시는 것만큼 혈당 조절 효과가 뚜렷하지 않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물에 희석해서 마시는 액체 형태의 천연 발효 식초를 권장합니다. 여러분께 묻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선택하는 식초는 진짜 건강을 위한 식초가 맞는지 성분표를 확인해 보셨나요? 식초의 효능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주로 아세트산에 집중하지만 발효식품으로서 식초가 가진 또 다른 강력한 힘은 바로 유익균과 해독 작용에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식초는 사과나 곡물 같은 원재료가 효모와 초산균에 의해 오랜 시간 발효되어 만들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유기산뿐 아니라 다양한 아미노산과 효소가 생성됩니다. 특히 식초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유익한 미생물인 초모는 우리 장 환경 개선에 큰 도움을 줍니다. 장 환경이 건강해지면 단순히 소화가 잘 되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전반적인 해독 능력이 향상됩니다. 장은 우리 몸의 면역 세포 70% 이상이 모여있는 중요한 곳이죠. 장이 건강해야 면역 체계가 안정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며 이는 곧 피부 개선과 머리를 맑게 하는 효과로도 이어집니다. 제가 20대 후반에 겪었던 만성 피로와 무기력증 역시 장 환경의 불균형과 깊은 관련이 있었습니다. 식초를 꾸준히 섭취하면서 제 몸이 다시 활력을 찾을 수 있었던 핵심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발효의 힘이었습니다. 저는 한때 심한 피로감을 호소하던 최민서를 상담했던 적이 있습니다. 50대 초반이었던 최민서는 매일 아침 출근길이 너무 무겁다고 했습니다. 온몸이 찌뿌둥하고 늘 감기를 달고 사는 듯 면역력도 약해져 있었습니다. 식초는 장 운동을 돕는 유산균의 먹이입니다.
식초를 섭취할 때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샐러드 드레싱에 식초를 섞거나 식사 전에 채소를 먼저 섭취한 후 식초를 드시면 좋습니다. 또한 딸꾹질이 멈추지 않을 때 식초 한 스푼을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식초의 강한 신맛이 미주신경을 자극하여 딸꾹질을 멈추게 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흥미로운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다만 식초의 살균 작용 때문에 일부 유익균까지 죽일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따라서 식초를 드신 후에는 바로 요구르트나 발효유 같은 프로바이오틱스 식품을 드시는 것보다는 1시간 정도 간격을 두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장 속 환경이 온몸의 피로와 면역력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 오늘 저는 45세의 제 경험과 20년간의 연구를 통해 얻은 지혜를 바탕으로 식초가 우리 몸의 혈당 관리와 항암 환경 조성, 그리고 뼈 건강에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을 한국인의 식생활에 어떻게 현명하게 적용해야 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식초는 결코 만병통치약이 아닙니다. 식초만 마시면 혈당이 드라마틱하게 낮아지고 암이 치료된다는 과장된 기대는 오히려 위험합니다. 식초는 어디까지나 여러분의 건강한 식단, 꾸준한 운동, 충분한 수면이라는 근본적인 생활 습관이라는 큰 그림 안에서 빛을 발하는 하나의 유용한 보조 도구일 뿐입니다. 오늘 내용을 간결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식초는 위 배출 속도를 늦추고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여 식후 혈당 스파이크를 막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굳이 서양처럼 식초물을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김치, 된장과 같은 우리 전통의 발효 음식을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것만으로도 장 건강을 통해 혈당 및 항암 환경 관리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더불어 식초는 칼슘 흡수율을 최대 50%까지 높여 뼈 건강에도 기여합니다. 셋째, 식초를 구매할 때는 성분표를 확인하여 주정이 들어있지 않은 천연 발효 식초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넷째, 위장 문제, 신장 문제, 그리고 약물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소량으로 시작하고 전문가와 상담하십시오. 고대 클레오파트라 시대부터 쓰인 식초의 강력한 잠재력 때문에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저는 제 20대 후반의 위기를 이겨내고 45세인 지금까지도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었던 비결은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다는 희망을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 순간부터 바로 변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의 건강은 남은 인생의 질과 직결됩니다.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를 구체적으로 제안합니다. 매일 식사 전에 물 200ml에 사과 식초 5ml를 희석해서 드시거나 또는 칼슘이 풍부한 생선조림이나 뼈째 먹는 음식을 만들 때 마무리 단계에 식초 한 두 방울을 넣어주세요. 식초의 산 성분이 칼슘을 녹여 흡수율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맛은 거의 느껴지지 않으면서 건강 효과를 챙길 수 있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 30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다루지 못한 밤에 찾아오는 야식 욕구를 잠재우는 발효식품의 또 다른 비밀에 대해 더 깊이 있는 연구 결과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십시오. 여러분 집에 가지고 있는 식초 성분표 확인해보고 구매하셨습니까?